뭐지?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구나. 빨리 퇴근 시간 와라. 내 택배. 어? 뭐야? 내 택배 어디 갔어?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아, 이거 해외 직구라 이 주 동안 기다린 건데 누가 가져간 거야? 왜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누가 제 택배를 훔쳐가서요. 아니, 누가 감히 대한민국의 국룰을 깨버리네? 그러니까요, 택배를 건드려. 이거 씨씨티비도 없어서 경찰에 신고해봤자 찾기도 힘들 텐데. 아, 그거 진짜 비싸고 구하기도 힘든 건데. 아유, 우리 집도 한번 털렸는데 이거 씨씨티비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돈이 만만치 않으니까요. 요즘은 가짜 씨씨티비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도 현관 앞에 달았는데 그 이후에 훔쳐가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가짜긴 하지만 이렇게 달았으니까 안 훔쳐가겠지. 오케이, 다시 왔다. 혹시 몰라. 저 오늘 반찬 쓰겠습니다. 택배, 택배. 어? 아니, 씨씨티비 봤을 텐데 누가 가져간 거야? 무슨 일이에요? 아니, 누가 택배를 또 가져갔어요. 저렇게 씨씨티비까지 있는데. 요새 택배기사님들이 도착했다고 사진 찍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설마요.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요, 저는 맹세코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씨, 누군진 몰라도 누가 이기나 끝까지 한번 해보자. 씨. 아, 어? 택배기사다. 뭐야, 그냥 가는데? 범인이 아닌가? 아, 그럼 누구지? 어? 어! 내 택배 어디 갔어? 어! 계단! 야, 거기서! 이럴 줄 알고 아우 택배 훔쳐가는 빌런 참교육! 오물폭탄! 아! 어우, 냄새 어떠냐, 도둑아! 어? 아, 미, 미안해요. 등장 밑이 어두웠구나!